오늘은 비츠로넥스텍의 당일 분봉 흐름을 중심으로 단기적인 매매 포인트와 수급 변화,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까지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오늘 흐름을 보고 새롭게 진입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현재 상황에 맞는 전략을 일 대일로 맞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비츠로넥스텍은 시가, 고가, 종가가 모두 동일하게 만 구천이백오십 원에서 마감됐습니다. 종가 기준으로는 전일 대비 플러스 백사십 원, 즉 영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수치만 보면 변화가 크지 않아 보일 수 있으나 분봉 차트를 보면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흐름의 핵심은 바로 장 초반 강력한 수급 유입과 급등 후 횡보입니다. 장 시작 직후 전일 종가 대비 갭 하락으로 출발한 주가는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경 단 몇 분 만에 저점 만 육천사백 원에서 고점 만 구천구백육십 원까지 폭등하며 십칠 점 삼팔 퍼센트에 달하는 급등폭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움직임은 단타 세력의 강한 매집 혹은 공시성 이슈에 반응한 단기 수급으로 해석할 수 있으며 당일 거래량도 십이만 팔천 주 수준으로 평소보다 확연히 많은 거래가 동반된 급등 흐름입니다. 이후 흐름을 보면 고점을 찍은 뒤 바로 급락하지 않고 오일선 부근에서 강한 지지를 받으며 횡보 구간으로 진입했습니다. 이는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뜻이며 단기 시세가 끝나지 않았다는 근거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후 두 시 이후부터는 이평선이 수렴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축소되며 에너지 응축 구간으로 볼 수 있는 흐름이 이어졌고 종가 부근에서는 다시 양봉 캔들이 출현하며 재상승 가능성을 보여준 하루였습니다. 기술적으로 중요한 건 오늘 고점인 만 구천구백육십 원입니다. 이 자리는 단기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는 지점이며 다음 거래일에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며 안착하게 된다면 이만 원대 중반에서의 갭상승 구간까지도 빠르게 열릴 수 있습니다. 반면 오늘 저점이었던 만 육천사백 원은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만 오천팔백 원 부근까지의 눌림도 열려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와 리스크 관리가 병행되어야 하는 구간입니다. 혹시 지금 이 종목을 보유 중이신 분들 중 오늘 급등 이후 급하게 매도하셨거나 아직 매도 여부를 결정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당장의 등락보다 지지와 저항선 중심의 시나리오 대응이 훨씬 중요합니다. 또한 신규 진입자라면 무리한 고점 돌파 매수보다는 오후 횡보 구간에서 지지 확인 후 진입하는 전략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이 종목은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 위에 안정적으로 위치하고 있으며 이평선 정배열로 진입하는 구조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스윙 종목에서 일 차 시세 이후 이 차 상승을 예고하는 구간에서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차트상에서 단기 매물대는 만 팔천 원 초중반에 위치하고 있고 이 구간은 오늘 흐름에서 지지력이 확인된 구간이기 때문에 내일 이후 다시 한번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고점 테스트가 진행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비츠로넥스텍은 단순한 종가 상승이 아니라 장 초반 급등, 횡보 마감 양봉이라는 전형적인 상승 시그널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기술적으로도 거래량, 캔들 패턴, 이평선 배열, 지지선까지 모두 체크된 상태이며 내일 캔들의 방향성이 다음 흐름을 결정지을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지금 보유 중인데 목표가를 어디로 설정해야 할지 혹은 물타기 시점이 맞는지 고민 중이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보유 평단과 매수 비중에 맞춘 일 대일 전략 도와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이 종목은 최근 이차 전지, 전력 반도체, 전기차 수혜 테마와도 연계되며 단기 수급 외에도 중기 시세, 전환 가능성도 열려있는 만큼 테마와 기술적 흐름을 함께 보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빠르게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나 가벼운 조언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에서 매일같이 흐름을 읽어내고 수익 구간을 만들고 리스크를 차단하며 살아남고 있는 사람만이 전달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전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듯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으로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지금 영상에서는 다 설명드리지 못하는 급등 종목 추천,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손실 방지 핵심 기법까지 구독자 특별 혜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즘 시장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어느 순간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보이는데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항상 늦고 눌림이라고 들어갔다가 다시 하락하면 손절해야 하는지 멘붕이 오고 신규 진입할 때마다 불안해서 고민만 하다가 결국 좋은 자리를 놓치는 경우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겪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시장에 돈을 잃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실수는 단 한 가지, 방향은 맞았는데 타이밍을 놓친다는 겁니다. 방향을 맞추는 건 이미 뉴스만 봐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타이밍을 아는 건 시장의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죠. 급등 종목이라는 것이 그냥 우연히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충분히 물량을 확보하고 거래량을 조절하고 의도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과정이 끝났을 때 비로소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차트의 빨간봉 하나, 거래량 하나에도 사실 다 목적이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과정을 모른 채 단순히 오르니까 들어가고 떨어지니까 손절하고 그러다 보면 계좌는 계좌대로 흔들리고 감정도 흔들리고 결국 수익을 내야 할 시장이 스트레스만 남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지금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것입니다. 상승 초기냐, 중간 구간이냐, 아니면 고점 에어포켓 구간이냐, 이 셋을 구분할 줄 알아야만 타이밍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상승 전초전 구간을 잡을 수 있다면 급등 종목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 차트만 보고 이 구간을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이 핵심 흐름을 매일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몰빵 투자입니다. 이 종목이 좋아 보이니까 올인하고 떨어지면 전체 계좌가 흔들립니다. 안정적으로 계좌를 성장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은 세에서 다섯 개의 포트폴리오 구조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상승 구간, 눌림 구간, 장기 추세 구간, 단기 모멘텀 구간을 나눠 관리하면 매일 시장이 흔들려도 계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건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구조예요. 다만 그 종목과 비중을 어떻게 배치하고 교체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모든 기준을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만약 여러분이 이미 손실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기회입니다. 손실을 만회하려면 단순히 더 공격적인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손실을 멈추고 계좌를 다시 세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부분을 잘 몰라서 손실이 손실을 부르고 결국 투자 자체에 대한 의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계좌는 언제든지 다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서 잘못되었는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손실 방지 기법은 실제 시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방식으로 흐름이 흔들릴 때 어떤 캔들이 나오면 버텨야 하는지, 어떤 거래량이 나오면 리스크가 커지는지, 어떤 패턴이 나오면 빠져나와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보의 질입니다. 누가 더 빨리 좋은 정보를 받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적용 가능한 정보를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급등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을 빠르게 분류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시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정보들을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진짜 시장에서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현실적 조언입니다. 주식시장은 구조를 알면 기회가 많고 모르면 함정이 많습니다. 잃는 경험을 줄이고 버티는 시간을 줄이고 수익을 만드는 시간을 늘리고 싶다면 지금이 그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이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시장이 되었고 그 기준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계속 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먼저 보내주세요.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방향, 전략, 그리고 실제로 수익이 되는 급등 종목 모두 잘 전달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 문자 전송 지금입니다.